의료윤리 르포 생명 끝자락의 오판 미국 장기기증 시스템, 생존 환자 절개 시도 충격. 미국 장기 이식 시스템이 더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한 명분 아래 도를 넘고 있다는 충격적인 실태가 뉴욕타임스의 심층 보도로 20일 드러났다. 일부 환자들은 심장이 뛰고 숨을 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으로 선언되어 장기 적출 수술이 시도되었고, 심지어 기증 절차 도중 의식을 되찾은 사례도 적지 않게 보고됐다. 대표적인 사례는 2024년 봄 앨라배마주의 플라워스 병원에서 벌어졌다. 평생 인지장애를 안고 살아온 미스티 호킨스 42는 식사 중 기도 폐쇄로 인해 혼수 상태에 빠졌고, 병원 측은 103분간 자발적인 호흡이나 심장박동이 없다는 판단 하에 사망을 선언했다. 그러나 절개 후 심장이 박동하고 호흡 움직임까지 감지되어 수술은 중단되었다. 환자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절개가 시작된 것이다. 장기 기증, 순환정지 후 기증 DCD 방식의 부상과 그림자. 미국에서는 매년 수만 건의 장기 이식이 진행되며 대부분은 뇌사 환자의 장기로 이루어진다. 그러나 최근 5년간 순환정지 후 기증 donation after circulatory death DCD 방식이 급증하면서 의학적 윤리적 논란이 커지고 있다. 해당 방식은 의식이 없는 혼수상태 환자에 대해 가족이 동의하면 생명유지 장치를 제거하고 심장이 멈추기를 기다린 뒤 장기를 적출하는 방식이다. 2024년 기준 미국 전체 장기 기증의 약 3분의 1이 DCD 방식으로 이루어졌으며 이는 5년 전보다 3배 늘어난 수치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의학적 사망 판정이 조기에 이루어지거나 기증기관의 과도한 개입으로 환자의 회복 가능성이 간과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점이 심각하게 지적되고 있다. 생명 유지 가능성을 무시한 채 진행된 사례들. 뉴멕시코에서는 코마 상태의 여성이 수술 직전 눈물을 흘리고 움직임을 보였으나 반사작용으로 치부되며 기증 절차가 강행될 뻔했고, 플로리다에서는 한 남성이 인공호흡기에 물고 있던 관을 깨물며 저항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유지 장치가 제거됐다. 웨스트버지니아에서는 의식을 회복 중인 환자에게 수술실에서 장기 기증 동의를 요구해 의료진이 경악하기도 했다. 특히 켄터키주의 경우 2021년 한 남성이 장기 적출 직전 의식을 회복해 정부 조사가 이뤄졌고 73건의 사례에서 기증기관이 의식 회복 징후를 무시한 사실이 밝혀졌다. 병원보다 앞서 나서는 기증기관 의료윤리 위협. 현재 미국 장기 이식 시스템은 각 주의 비영리 기증조직 Organ Procurement Organizations, OPO들이 주도한다.
이들은 연방계약을 통해 장기 기증을 조정하며 병원과 협력해 장기 적출을 수행한다. 그러나 의료진 55명과의 인터뷰에 따르면 기증기관이 병원 측의 치료 판단에 과도하게 개입하고 환자의 죽음을 서두르기 위한 약물 투여를 종용한 사례가 여러 건 확인되었다. 하버드대 생명윤리학자 로버트 트루그 박사는 장기기증 시스템이 적절한 절차를 따랐다면 이런 사태는 일어날 수 없다며 호흡 징후와 심장 박동은 뇌사나 심장정지로 보기 어려운 상태라고 지적했다. 생존 상태에서 장기 적출 시도 환자들은 무엇을 느꼈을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수술을 중단하고 다시 봉합한 환자들이 사망 판정을 받고도 의식이 있었을 가능성이다. 전문가들은 이런 환자들이 고통이나 두려움을 느꼈을 수 있다고 지적한다. 감정 표현이나 회복 가능성이 존재함에도 절차가 진행된 것은 환자의 기본 생명권 침해이자 의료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는 일이다. 의료진들은 의료윤리를 지켜야 할 병원이 오히려 기증기관의 판단을 맡기고 있다며 특히 교육 수준이 낮거나 경험이 부족한 병원에서 이런 문제들이 더 두드러진다고 우려했다. 시스템은 어디까지 책임지고 있는가? 현재 미국 장기 이식 시스템을 관리하는 이식 조직 및 이식 네트워크인 OPTN은 자체 감시 체계에 의존하고 있으며 외부 감사는 제한적이다. 2023년 미 의회 청문회 이후 연방보건복지부 HHS는 일부 감시 권한을 확대했지만 실질적 개선으로 이어졌는지는 미지수다. 이번 보도를 통해 공개된 미스티 호킨스 사건에 대해서도 병원과 기증기관 모두 절차대로 진행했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으며 HHS 역시 위반 사항 없음으로 결론지었다. 그러나 피해자의 어머니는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딸이 고통을 겪었는지에 대한 진실을 알지 못한 채 고통 속에 살고 있다. 생명을 구하기 위한 제도가 또 다른 생명을 위협할 때 전문가들은 장기 기증 확대가 필요하다는 데는 공감하면서도 기증 과정의 속도와 양을 중시한 나머지 기본적인 윤리와 절차가 무너지고 있다고 경고한다. 이식수술 프로토콜을 처음 만들었던 피츠버그대의 마이클 데비타 박사는 이 제도가 오남용될 가능성은 처음부터 존재했다며 지금은 그 우려가 현실이 되었다고 말했다. 장기 부족 문제는 분명 존재하지만 그 해법이 또 다른 생명을 서둘러 희생시키는 방식이어서는 안 된다. 기증자의 존엄과 환자의 권리를 지키는 윤리적 기준이 다시 확립되어야 할 때다.